엄마의 생신이
근데 고모, 근데 고모, 근데 고모, 근데 고모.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남자친구 생겼다며? 하율이가 삐졌어요. 역시 내 조카야. 구독, 좋아요, 댓글 샹해요. 안녕하세요, 비단입니다. <laughs> 자, 엄마의 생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엄마 선물을 뭐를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가족이 사실은 생일이라고 해서 생일 선물을 막 꼭 챙겨주고 막 이런 스타일의 가족 형태는 아니에요. 필요한 거 있으면 그때그때 사주고 평소에 더 잘 챙겨서 그렇지 못하면 뭐 다음에 먹자 이렇게 좀 쿨하게 보내고, 근데 어찌됐든 이번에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엄마가 요금제 사용하면 저렴해지는 핸드폰들 있잖아요. 부모님들이 많이 사용하실 텐데 그런 핸드폰만 쓰셨던 것 같은 거예요. 폰 케이스 그거 아시죠? 어머니들이 많이 쓰는 이렇게 이렇게 옆에 카드 막 있고 핸드폰을 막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으시니까 좋은 핸드폰이 필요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무심코 했었거든요. 그래도 이제 알았으니까 좋은 핸드폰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 핸드폰이 좋으면 또 사진도 평소에 안 찍다가도 더 많이 찍게 될 수도 있고, 젊은이들이 많이 쓴다는 z플립 있잖아요. 이렇게 접어서 쓰는 그 z플립 사를 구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엄마한테 제가 좀 물어봤어요. 엄마, 엄마 핸드폰 바꿀 때 되지 않았어? 내가 생일 선물로 이렇게 접어서 쓰는 핸드폰 있잖아. 그거 내가 선물로 사줄까? 이러니까 엄마가 아, 엄마는 됐어. 어차피 핸드폰 쓰지도 않는데 공짜폰 쓰면 돼. 뭐 이러시는 거야. 아니 그래도 예쁘잖아. 핸드폰 고리도 달면 예쁘던데? 제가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근데 예쁘긴 하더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알았어. 내가 그러면 그거 사줄게 했더니 아니라고 됐다고. 아 됐어 됐어 알았어. 엄마 주말에 봐. 곧 내려갈게 이랬거든요. 그렇게 됐죠. 색깔을 고르라고 이렇게 사진 캡처본을 딱 보냈는데 엄마가 보라색이 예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저처럼 고민하고 계신 분들 당장 사드리세요. 진짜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표현을 많이 안 하시지만 어머니 아버지들도 좋은 핸드폰 쓰고 싶으시답니다.
바로 본가로 출발합니다. 엄마 아빠 곧 봐. 룰루랄라. 오랜만에 가니까 신난 모습입니다. <laughs> 한숨 자고 일어나면 도착해 있습니다. 브이브이. 오빠가 데리러 왔어요.
오빠가 오기로 했어요.
오빠.
아빠! 아빠!
응.
나왔어.
응.
아빠 못 가겠어? 차에서 기다리고 있어.
그럼 어쩌면 애들도 다 데리고 와?
응, 언니는 지금 준비하고 있어. 어떻게 하고 싶어, 아빠는? 하율아, 학교 가니까 어때?
응? 아주 재밌어.
하율이 좋아하는 남자친구 생겼다며?
응.
이름이 뭐야? 왜 좋아해?
잘생겨서.
잘생겨서 좋아해?
응.
역시. 잘생긴 게 최고지?
응.
응, 역시 그래. 하율아, 고모 보고 싶었어?
응? 응.
얼마나?
많이.
많이? 응, 고모도 하율이 보고 싶었어.
나도.
음, 하율이 할머니 생일 선물 준비했다면서.
응.
짠! <gasps> 할머니 사랑해요. 이거 보여줘. 할머니 사랑해요.
내가 직접 만든 돈.
할머니 줄 돈 백만 원.
이거는 할머니고.
이거 할머니 그린 거 너무 예쁘다. 아, 저 메뉴판 주세요. 진짜 귀엽게 생겼다.
정말 잘해요.
애기 의자를 이제 앉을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거 할머니고.
할머니 그린 거래.
할머니 그런 거야?
하율아, 이거 없어서 난리잖아, 지금.
이거 아니야, 이거?
이게 더 예쁜데, 고모는?
시나몬에서 예쁜다.
어, 응.
잘 봐봐. 잘 봐봐, 하율이야, 잘 봐봐.
응. 크로미가 훨씬 예쁘네.
크로미.
응. 짠, 예쁘다. 맞아, 그 노란색만 뽑는 거야.
왜?
응. 거기가 뚜껑이거든.
여기 근데 하다포 있어.
응, 화살표 있는 데만 뚜껑으로 쓰면 돼.
근데 빨간색은 왜 안 돼?
응, 그렇게. 빨간색은 세척할 때만 빼는 거야.
음. 어떻게 세탁을 하는 거야?
세척 솔로. 이제 하율이를 만나러 가는 길. 할머니, 지하에 대놨어? 아니. 아, 거기다 대면 어떡해. 뜨겁잖아, 엉덩이. 술을 많이 마셨는데 얼굴이 부으니까 더 동안처럼 보여. 엄마? <laughs> 대답 좀. <laughs>
내 생각이야.
네, 우리 엄마는 날 강하게 키워. <laughs> 하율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이렇게 찍으면 고모랑 나온다?
무겁게 가야지 그럴 거야?
<laughs> 고모랑 나란히 앉지 못해서 하율이가 삐졌어요.
여긴 저희 오빠 매장입니다. 최근 개업하고 쉬는 날 거의 없이 일하는 중이래요. 바쏘는 남성 캐주얼 브랜드고 에스지 세계물산의 계열사로 품질 좋은 상품이 많아요. 정장만 십오 년 이상 한 만큼 청년부터 중장년까지 몸에 예쁘게 맞춰드리니까 광주 거주하시면 꼭 방문해주세요. 비단쓰 구독자는 오 퍼센트 추가 할인해드립니다. 멀어서 혹시 못 가신다면 스마트 스토어도 운영 중이라 저렴하게 세일하는 상품들 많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세요.
음, 저 색깔도 예쁘다. 이 색깔이 예쁘다. 젊어 보일 것 같아.
이렇게 두 개. 색깔 합도 좋다. 이렇게 두 개로 갑시다.
z플립포를 엄마께 성공적으로 선물했습니다. 하율이폰은 상담했는데 주변 육아 고수분들의 조언을 따라 결국 스마트폰으로 바꾸니까 잠깐만 쓰면 되거든요. 근데 약정을 걸어야 한대서 이런저런 사유로 조금 미루게 됐어요. 다행히 요 해결책은 마련했습니다. 어떻게 했냐고요? 그것은 잠시 후에 알려드립니다. 엄마 핸드폰 정리를 하는 중이에요. 제가 삼성페이까지 모두 설치해드렸습니다. 이로써 엄마는 지갑형 케이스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전면 액정 필름이 떠버렸어요. <laughs> 엄마 미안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차량 고장으로 인해 편성이 변경되어 출발이 약 십 분 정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자, 요것은 저의 핸드폰이고요. 요것은 두 번째 핸드폰 아니고요. 조카 하율이 핸드폰을 제가 맞춰주려고 대리점에도 갔는데 저희 세연이랑 상의를 했는데 일 학년이니까 아무래도 아직 좀 스마트폰 사용은 빠른 것 같아서 안 쓰게 하고 싶다는 의견을 주셨고, 그리고 하율이 집에서 쓰는 패드가 있어요. 갤럭시. 키즈폰을 해주려다가 전화만 쓰는 용도로 제가 이거는 이십 대 때 사용했던 거예요. 예쁜 쓰레기라고 하는 그 블랙베리입니다. 좀 더 크면 좋은 스마트폰 사주면 되니까 저는 되게 잘 썼어요. 예쁘잖아요. 이거를 보내주려고 하다가 개통까지 해서 제가 해주자 해서 요거 세븐 모바일이라고 알뜰폰 유심을 구매했어요. 알뜰폰은 처음 제가 이렇게 알아봤는데 쉽긴 쉬워요. 네. 근데 이게 지금 할인을 해가지고 유심이 백 원인 거예요. 무배. 뭐 트리플 유심이라 해가지고 맞는 사이즈로 이렇게 똑 떼가지고 껴서 요금을 뭘 해야 되나 고민을 했죠. 우리 하율이는 이제 전화 받는 것만 하면 되니까 지금 목적은 그거거든요. 가장 저가 요금제를 선택했어요. 삼천삼백 원! 통화 육십 분, 문자 오십 건, 오백 메가 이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은 이걸로 먼저 써보고 바꿔주면 되니까요. 지금 육 개월 프로모션 기간이라서 이천이백 원 나온다고 합니다. 개통까지 모두 하였습니다. 하율아, 너 핸드폰 생겼다. 번호도 생겼어. 번호는 저희 새언니랑 엄청 흡사하게 만들었어요. 부가 서비스를 가입한 게 데이터 차단, 그거는 가입을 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 우리 하율이가 핑크색을 좋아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어 했대요. 역시 내 조카야. 마음에 들어 할 줄 알았어. 고모가 이십 대 때 쓰던 핸드폰이란다. 이런 게 바로 레트로야. 지금 뭘 하려고 하냐면 처음 사용하는 사람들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새언니한테 이거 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는 영상을 찍으려고.
아니, 이 핸드폰은 전원이 요 위에 있습니다. 여기 전원이고요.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swipe. 이거는 터치하면 그냥 찍혀요. 이렇게. 아마 하율이 사진 많이 찍겠죠? 근데 이게 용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많이 못 찍을 거예요. 키패드가 한글이 안 써져 있어요. 쿼티 자판이거든요. 그대로. 저는 그냥 손에 익어서 이거는 사용하는 방법 그 유튜브 영상 하나 찾아서 같이 보낼게요.
오케이, 끝! 드디어 고리가 왔습니다. 무슨 고리냐 하면은 이 핸드폰 목걸이 고리. 짜잔! 핸드폰 부자재로 폰 케이스에다 딱 붙여가지고 폰 케이스를 구해보려고 했는데 찾을 수가 없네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엄청 귀여운 하트. 그냥 붙여도 예뻐 보여요. 음, 요게 예쁘다. 실버는 요런 느낌. 요거, 요거 이렇게 딱 떼서 요런 느낌? 여기 이렇게 목걸이를 들어가. 됐다. 이제 외우면 되겠다. 완성! 핸드폰 가벼워서 잘 안 떨어질 거예요. 요즘 핸드폰이랑 달라요. 이건 진짜 가볍거든요. 짠! 배경화면 너무 귀엽죠? 티니핑 배경화면에 블랙베리 큐 파이브 핑크에 슝! 토끼 목걸이, 뒤에 하트까지. 뒷모습도 너무 귀엽죠?
여보세요?
아, 왜?
어, 하율이가 전화했던데?
아, 내가 전화했는데 왜 아무 말도 안 들어줘?
아니야, 이게 전화가 갑자기 안 들려서 고모가 다시 전화한 거야.
근데 고모, 언제 와?
응. 이달에는 못 가. 미안해.
괜찮아.
음, 고마워.
근데 고모, 알쏭달쏭 티니핑 사진을 왜 원하는 장면.
응.
근데 고모, 사진 찍어서 고모한테 카톡 같은 거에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해?
어. 어. 그거는 못해. <laughs> 알겠어. 이제 시도 때도 없이 전화가 오겠구만.
응, 하율아.
아, 고모!
<laughs> 어? 왜, 왜, 왜?
고모 왜 바로바로 전화 안 해?
아니, 아니, 고모 일하고 있어가지고 늦게 봤어.
근데 고모, 이 글자를 맞춰봐.
어. 응.
그러면 내가 선물 줄게.
알았어.
카톡에 보면 알게 될 거야.
니은, 리을?
응.
노루.
땡!
아니야?
내 꿈인데 가수가 뭐 하잖아.
어. 노래.
정답!
정답!
그러면 내가 카톡으로 선물 줄게.
알았어.
통화 종료한다.
응.